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엘비 주가를 가장 잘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일의 주가를 맞춰보는 것이죠. 꿈의 예측입니다. 주가 데이터로 autocorrelation을 돌려보겠습니다. 먼저 연습을 해보면서 배경 지식을 쌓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시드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괄호 안에는 영이든 사십이든 어떤 숫자를 넣어줘도 상관없습니다. 시드 함수는 난수를 예측 가능하게 만듭니다. 컴퓨터 세상에서 진정한 무작위는 없습니다. 초기값이 존재하죠. 그리고 함수를 적용해서 무작위처럼 보이는 난수를 생성할 뿐입니다. 시드 함수는 초기값을 설정해 주는 겁니다. 초기값을 똑같이 설정해 주었으니 난수를 설정해도 똑같은 결과값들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난수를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이죠. 난수 생성을 두 번 돌렸는데 값이 똑같습니다. 똑같은 시드로 초기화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를 일로 바꾸면 이제 달라지죠. 다시 영으로 바꾸면 다시 똑같아지죠. 난수를 생성해 보았습니다. Randint 함수는 random integer를 생성하는 numpy의 랜덤 함수입니다. 결과값을 자세히 보면 정수 데이터만 생성되었습니다. 마이너스는 없는데요. 가만 보면 영에서 오십 사이에 정수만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파라미터를 영에서 오십으로 설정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Randint 함수는 low와 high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low는 영, high는 오십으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정수는 없고 영에서 오십 사이에 정수만 랜덤하게 생성된 것입니다. 데이터 개수는 천 개입니다. 이것도 파라미터로 천을 설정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Randint 함수의 파라미터로 사이즈가 있죠. 참고로 low는 inclusive고 high는 exclusive입니다. 이제 x와 상관관계를 구해볼 y를 생성했습니다. x 플러스 알파입니다. x는 영에서 오십 사이인데 알파는 영에서 십 사이죠. 그러니까 x값이 얼마인지가 y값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y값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단순하게 알파보다 x가 다섯 배나 높습니다. 그러니까 예상해 보건대 x값과 y값은 상관관계가 매우 높을 것이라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Normal 함수는 normal distribution입니다. 그러니까 y값은 Random integer 난수인 x와 normal distribution 난수인 a를 더한 값입니다. X와 y의 상관계수를 구했습니다. X와 x 자신은 똑같으니까 상관계수가 일이고요. Y와 y 자신도 똑같으니까 상관계수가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x와 y의 상관계수인데요. 영 점 팔일로 높은 상관관계를 나타냈습니다. 우리가 예상한 것과 일치하죠. 우리는 방금 correlation coefficient를 구해본 겁니다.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가 증가하면서 y도 증가하는 우상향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양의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프로 그려보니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엔 음의 상관관계를 예시로 보겠습니다. Normal distribution의 범위가 아까보다 좁아졌습니다. 영에서 십에서 영에서 오로 좁아졌죠. 그러니까 상관계수의 절대값도 영 점 팔일에서 영 점 구사로 대폭 높아졌습니다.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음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프는 어떨까요? X가 증가하면서 y는 감소하는 우하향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영 점 팔일보다 영 점 구사가 더 강력한 일직선을 그려줍니다. 그럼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 X와 Y 모두 그냥 random integer입니다. 상관계수는 영에 가깝습니다. 양의 상관관계도 없고 음의 상관관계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X와 Y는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그래프는 어떨까?
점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가 없죠. 의미가 없다는 게 의미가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에이치엘비의 주가로 autocorrelation을 구해보겠습니다. 여기 주가 데이터가 담겨있는 에이치엘비 닷 씨에스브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가 데이터를 어제 오늘 비교해 볼 겁니다. 그래서 종가 데이터의 콤마를 제거해주고 int로 바꿔주었습니다. 오늘 주가와 내일 주가의 상관계수를 구할 건데요. 각각 today와 tomorrow에 할당해 줍니다. today 사만 오천칠백오십 원과 tomorrow 사만 사천 원이 대응되어야 하겠죠. Today는 사만 오천칠백오십 원부터 담았고요. Tomorrow는 사만 사천 원부터 담았는데 데이터 하나가 빠진 today와 데이터 길이를 맞추기 위해 마지막 데이터를 하나 뺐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주가 사만 오천칠백오십 원과 내일의 주가 사만 사천 원이 대응되는 겁니다. 이제 상관계수를 구해봅니다. 영 점 구구로 굉장히 높은 상관계수가 나왔습니다. 거의 일치하는 수준이죠. 그래프도 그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주가가 사만 원이면 내일의 주가도 사만 원입니다. 오늘의 주가가 팔만 원이면 내일의 주가도 팔만 원입니다. 오늘의 주가가 십만 원이면 내일의 주가도 십만 원입니다. 상관관계가 매우 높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내일 에이치엘비의 주가를 물어본다면 이렇게 답변하겠습니다. 오늘의 종가가 얼마였죠? 그 가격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에이치엘비 내일 주가는 오늘의 종가입니다. 오늘의 종가가 내일의 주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